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아멘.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아멘.
하나님과 함께해요.
일, 이, 삼 가족 모두 안녕!
반가워.
우리는 가정예배를 지키는 조이!
레오.
일, 이, 삼 특공대야! 안녕!
안녕.
어, 레오, 좋은 일 있구나!
음, 맞아. 우리 집에 한 살짜리 아기가 있는 거 알지?
당연하지! 귀여운 레미?
레미가 오늘 처음으로 걸었어.
우와, 정말?
음, 조그만 발로 한 발, 한 발 걷는데 정말 귀여웠어.
벌써 레미가 스스로 걷다니. 레미 다 컸네.
잠깐, 조이, 설마 레미가 혼자 걸었다고 생각한 거야?
응?
아, 아니야? 그럼?
<laughs> 한 살짜리 레미가 어떻게 혼자 걷겠어? 엄마가 손을 잡아줬더니 한 발, 두 발 걸음마를 뗀 거야.
아, 그렇구나. 나는 레미가 혼자 일어나서 우리처럼 걸었다는 줄 알았지. 그래도 첫 걸음마라니 대단하다.
맞아. 엄마도 아빠도 레오도 정말 행복했어.
레오, 레미의 걸음마 이야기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
누군데?
바로 다윗이야. 다윗도 하나님의 손을 잡고 어려운 일을 씩씩하게 헤쳐나갔거든.
정말? 나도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 이야기 궁금해 궁금해.
좋아! 그럼 우리 일, 이, 삼 가족과 함께 말씀 들으러 가볼까? 일, 이, 가정예배 출발!
삼 출발!
일, 이, 삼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예쁘고 멋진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읽어볼게요. 너희는 살려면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남부교회 가족 여러분, 커다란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멋진 영웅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다윗이에요. 작고 어렸던 다윗은 어떻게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나요? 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어려운 일을 헤쳐나갔다고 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기로 해요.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다윗이 돌아오자 이스라엘 온 마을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악기를 연주하며 노래하기 시작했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사울은 생각했어요. 나보다 다윗이 더 칭찬을 받는구나. 이대로 가다가는 다윗이 나라를 차지하고 말겠어. 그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보내신 나쁜 영이 사울에게로 들어갔어요. 사울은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막 떠들어대기 시작했어요. 다윗은 평소처럼 사울을 위해 수금을 타고 있었지요. 사울은 다윗을 보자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사울이 다윗을 향해 힘껏 창을 던졌어요. 다윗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혹시 다쳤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은 두 번이나 사울의 창을 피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울을 피해 도망을 가게 되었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과 함께 늘 함께 하셨지만 반대로 사울에게서는 떠나시고 말았지요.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치고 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 다윗을 보며 사울은 점점 두려워졌어요. 남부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사울과 다윗 중 누구와 함께 하셨나요? 맞아요. 다윗이에요. 오늘 우리가 들은 이야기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늘 형통해요. 형통이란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되어진다는 뜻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는 형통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형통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을 누리는 남부교회 가정 되기를 축복해요.
휴, 다윗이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맞아. 하나님은 늘 다윗을 지켜주시니까.
그렇지. 하나님과 함께라면 그 어떤 어려운 일도 잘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 레오도 매일 하나님과 함께할래. 하나님 사랑해요.
저희도 하나님 사랑해요. 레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미션도 잘해보자.
좋아, 화이팅!
오늘의 미션 주세요.
주세요.
야!
얍! 오늘의 미션은 신문지와 가위가 필요해요. 신문지가 없다면 전단지도 괜찮아요.
신문지를 펼쳐서 하나님 글씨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가위로 글자를 오려서 하나님 글자를 찾으면 미션 성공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펀펀 타임!
오늘의 펀펀타임은 바로 오 엑스 퀴즈예요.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골라주세요.
첫 번째 문제예요. 다윗을 미워한 왕의 이름은 사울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오!
오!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두 번째 문제예요. 여인들은 사울을 칭찬하며 노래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X.
X. 여인들은 다윗을 칭찬하며 노래했지요.
마지막 문제예요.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O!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은 늘 승리했어요. 모두 정답을 맞추었나요? 참 잘했어요.
조이와 레오는 가정예배가 시작되는 날 돌아올게요.
사랑하는 가족과 승리하는 한 주간 보내고 다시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